A boy from Southeast Yo, 보이세요. 아, 오늘도 예, 어제 이어서 예, 시간을 좀 내서 아, 내일부터 또 캘리포니아로 또 일보러 가기 때문에 예, 어, 또 가급적 시간 있는 대로 같이 한번 리뷰해 볼까 합니다. 어, 일월 칠일 이천이십 년 어, 화요일자 월스트리트저널 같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Business and Finance. Boeing is examining plans to raise more debt to bolster finances strained by the fallout from the grounding and halted production of its seven thirty-seven MAX. 그래서 지금 칠삼칠 맥스 때문에 지금 생산도 안 되고, 예, 지금 아, 운항 중단된 뭐 이런 이런 어, 점들로 해서 지금 뭐 예견된 거겠죠. 예, 지금 그거에 대해서 이제 또 금전적으로 financially 예, 또 어, 많은 그 pressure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보잉이 아, to raise more debt, 그래서 저기 뭐 본드를 발행한다든지 한다 해서 이렇게 그 부채를 좀 더 이렇게 어, 융자를 이렇게 더 받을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올해 그 이제 뭐 어, reporting 하는 게 에스이씨에 그 뭐 텐케이 그 소위 말해서 이제 annual report를 할 때 얼마나 그게 이제 그 financial 영향이 있었는지 보면 뭐 보잉의 상황이 어떤지 알 수 있겠지만 예, 이게 아, 뭐 썩 좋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예. 그다음에 Ford said its U S vehicle sales were off three point two percent in twenty nineteen as declining S U V and sedan sales outweighed gains in purchases of trucks. 그래서 지금 포드가 예, 지금 이천십구 년에 매출이 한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벗어났다. 예, 빗나갔는데 그게 어, 트럭, 뭐 포드의 뭐 에프 백오십, 뭐 이백오십, 삼백오십 하는 그 시리즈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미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그런 차종이고 또 이제 어, 어떤 비즈니스나 이런 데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매출은 증가를 했는데 이제 그것보다 에스유브이, 그 뭐 소위 말하는 이제 뭐 사륜구동이나 뭐 찝, 찝차 같은 <laughs> 쉽게 말하면 그런 에스유브이하고 세단, 그러니까 승용차들의 어떤 매출이 이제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줄어든 것이 예, 지금 트럭 매출을 다 잡아먹은 상태라 뭐 이렇게 아, 이렇게 매출이 썩 좋지는 않았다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U S stocks reversed early losses and oil prices ended higher after giving up much of their early gains as investors eyed the Middle East. 그래서 지금 뭐 저희 중동 사태, 예, 이란 사태 때문에 이제 어, stock, 그러니까 증권 증시가 이렇게 예, 떨어졌는데 그것이 어제는 떨어졌다가 다시 어, 반등하는 그런 또 상황을 보였고, 이제 그 유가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어, 상승했다가 그거 이제 다 깔아먹고 조금 예, 상승한 그런 상태로 마감을 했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the price of gold rose to the highest level in almost seven years, gaining for a ninth consecutive session. 그래서 지금 어, 그 금값이 지금 많이 오르고 있는데, 예, 제가 판단하건대는 지금 그래서 지금 어, 뭐 칠 일 연속 지금 계속 어, 지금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칠 년 내 가장 높은 수준이다, 예, 라는 그런 거. 그래서 이거는 아무래도 어, 어떤 그 시장에 대한 그 어떤 금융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아직 있다, 존재한다라는 어떤 그런 걸 어, 그 방증하는 거겠죠. 예, 이게 recession이 아직 그거에 대한 공포가 남아 있어서 recession이 되든 안 그러면은 이제 뭐 너무 이렇게 마켓이 핫해서 인플레이션이 되든, 예, 뭐 양쪽 다 그 공히 이 어떤 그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고 금값이 오르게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 아마 그런 어떤 그 공포 심리가 이렇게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 보고요. 그래서 그래도 지금 금을 갖다 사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 잠시 했다가 이게 지금 너무 이렇게 높은 상태라 조금 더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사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다음에 Xerox said it has secured financing for its unsolicited thirty-three billion dollars takeover offer for H P, which has resisted the bid. 그래서 제록스가 지금 그 에이치피를 지금 그, 어, 그 소비재 부분, 그러니까 에이치피이 말고 에이치피큐로 알고 있는데, 예, 거기 이제 삼십삼 billion, 뭐 한 삼, 삼십오조 정도? 삼십오조 맞죠? 예, 그 정도로 이렇게 이 삼십오 정도 되려나? 어쨌든 간 그, 그 정도로 이렇게 사들이려는 어, unsolicited, 그래서 이게 서로 이렇게 합의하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제록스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예, 그렇게 어, 이 인수하려고 하는데 그거에 필요한 이 재원, 그 돈은 이 has secured, 이렇게 이미 확보를 했다라는 얘기고, 이제 에이치피는 이 상황에서 그 어떤 그런 그 bid 어, 를 갖다 takeover를 하려는 그 bid를 어, resist 하고 있다, 저항을 하고 있다라는 거겠죠. 다음에 Borden Dairy, the one hundred sixty-three-year-old milk producer known for its spokes cow, Elise, has filed for bankruptcy protection. 그래서 뭐 백육십삼 년 전통의 유제품을 어, 밀크, 이제 우유를 만드는 그런 어떤 그 farm 뭐 이런 뭐 업체겠죠. 거기가 지금 예, 뭐 백삼십, 백육십삼 년 만에 예, 지금 어, 어, bankruptcy를 지금 어, 선언을 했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백육십삼 년인데 아, 참 안타깝습니다. 다음에 Uber said the Justice Department closed an inquiry into whether the firm broke a U S law prohibiting bribes to foreign officials. 그래서 우버가 디오제이가 그 Justice Department, Department of Justice가 어, 어저께인가 그 뉴스에 우버에 대한 어떤 그런 조사를 갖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뭐 어, 그냥 그만두기로 했다라는 어떤 그런 기사가 났었는데, 그것이 이제 이런 어, 어떤 어, U S law prohibiting bribes to foreign officials, 그러니까 외국 관리들에게 이렇게 뇌물을 주는 데 대한 어, 미국 법이죠. 예, 뭐 재밌게도 미국은 예, 그 이 법이 미국 내에서 이렇게 뇌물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어, 해외에서도 이렇게 뇌물을 주는 거에 대해서 엄격하게 금지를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시스템이라든가 또 이런 그 회사들의 어떤 그런 투명성이 좀 다른 나라보다 더 어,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법이 있어서 예, 그거에 대한 어떤 조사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어, 그 조사가 어, 그, 그 법무부에서 이제 그 그냥 어, 그 셧다운을 했다, 안 하기로 했다라는 어떤 그런 걸 우버가 얘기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지 우버의 어, 지금 저 주가가 좀 많이 상승한 상태라고 또 어, 잠시 반, 봤을 때에 현대하고도 또 어떤 그런 그 새로운 미래차에 대한 어떤 그런 합작 프로그램을 갖다 시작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라 뭐 이런저런 그런 호재들 때문에 우버의 어, 주가가 조금씩 이렇게 만회되고 있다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audits of personal income tax returns by the I R S declined in fiscal twenty nineteen to the lowest level in at least four decades. 그래서 지금 어, 아이알에스가 뭐 국세청이죠. 미국 국세청, 연방 어, 국세청인데 이 개인 어, 세금 보고에 대해서 이렇게 audit을 갖다 이렇게 무작위로 혹은 그 어떤 그 리스크에 따라 가지고 하는데 그것이 이천십구 년 회기에 어, 뭐 사십 년대 사십 년대 <laughs> 최저 수준이다. 뭐 이거 즉 다시 말해서 돈이 별로 안 아쉽다라는 거. <laughs> 나라가 돈이 별로 안 아쉽다라는 거하고 그런 어떤 리스크가 조금 낮다. 개인 레벨에서는 그런 생각, 어, 그렇게 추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Juul appointed an interim finance chief and is putting his predecessor in charge of the e-cigarette market maker's restructuring effort. 그래서 지금 줄 그 e-cigarette 선두주자죠. 이 회사가 지금 이 정부의 어떤 그런 어, 규제와 또는 그 씨디씨 이런 그 어, 질병 예방 뭐 관리본부 뭐 이런 데서 이 e-cigarette과 이 건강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조사하고 이렇게 상관관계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그런 그런 이 재정적으로나 또 이런 쪽에 압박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지금 현재의 그 씨에프오는 이제 그런 어떤 구조조정 차원에서 그런 어떤 노력을 이렇게 어, 이쪽으로 경주하는 반면에 이제 그 자리를 채워야 되니까 또 어, 새로운 어, interim finance chief, 그러니까 대행 어, 그 씨에프오를 어, 이렇게 선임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Yum Brands is buying fast casual burger chain Habit for about three hundred seventy-five million dollars as it seeks to broaden its range of restaurants. 그래서 지금 Yum이라, Yum 브랜드라는 회사가 지금 그 햄버거 회사 해빗을 삼백칠십오 million 달러에 지금 어, 인수를 어, 한다라는 그런, 어, 기사가 나왔고요. 다음에 Worldwide News, 국제뉴스로 넘어가서 The Pentagon said it plans to send B fifty-two bombers and more troops to the Middle East as anger simmered in Tehran and Baghdad over the U S targeted killing of prominent Iranian mini-, uh, military leaders Soleimani. <laughs> 잘 티비 안 돌아가는데. 그래서 그 이란의 그, 어, Major General, 뭐 중장 되는 이 그 군부 어떤 실세 이, 이 모양인데, 탑인 모양인데, 요 사람을 그 미국이 드론으로 이렇게, 예, 습격해서, 어, 이렇게 암살한, 어떤 암살도 아니고 그냥 배추된 하지. 네, 그런 상황, 상황에서 지금 뭐 공의 이란도 분노하고 바그다드도 이제 이게 그 이라크도 이라크 영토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라 이, 어, 미군을 이렇게 쫓아낼 그런 어떤, 어, 국회의 동의 그 어떤 그 투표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어, 막, 막 나가는, 막 나가는 트럼프는 지금, 예, 지금 그 국방부는 비 오십이 폭격기와 또 이제 추가로 이렇게 미군을 파견하려고 지금, 어, 계획 중이다라는 얘기고요. 이거와 관계돼서 Top Senate Democrats called on Trump to immediately declassify the White House notification to Congress of the drone strike against Soleimani. 그래서 지금 이게 이란과 이게 전쟁 상태가 아니고 전쟁을 하려고 하면 국회 동의가 있어야 되는데 전쟁 상태도 아닌 상태에서 이렇게 어떤, 어, 작전을 갖다 해서 또 어떤 뭐 딱히 이런 어떤 적성국가도 아닌 어떤 그런 상황에서 물론 이렇게 적대 관계 있긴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런 정황에 대해서 지금 또 민주당, 어, 상원 쪽에서는 그, 어, 그 기밀을 이렇게 공개를 해라라는 어떤 그런, 어, 요청을 했다라는 얘기죠. 예, 아무래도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정황이 어떻게 해서 누가 뭐 언제 뭐 왜 그런 어떤 작전을 지시를 했는지를 알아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 그렇게, 어, 요청을 했다라는 거고, 이게 이제 또 문제는 이게 워낙 이 민주당 공화당 지금 양분된 상황이라, 예, 물론 뭐 나라마다 이 여야가 이렇게 대치하고 이렇게 분리된 것은 뭐 다 뭐 물론 뭐 저기 안 그런 나라도 좀 있겠으나 무슨 뭐 북유럽이라는 나라들이나 이런 좀 덜 하겠지만 뭐 한국도 그렇고 뭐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너무 양분돼 있어서 이런 어떤 그 합리적인 어떤 정당한 어떤 그런 그 조사나 이런 것들이 과연 잘 될지. 왜냐 그러면은 Senate는 어, 상원은 이 공화당이 이 과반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생각들도 한번 해보고 또 탄핵과 연관돼서 또 어떻게 될런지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앞으로 좀 어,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그다음에 Bolton said that he is prepared to testify in a Senate impeachment trial of the president if subpoenaed by lawmakers. 그래서 볼튼 그 어, 백악관 안보 보좌관이었죠. 이제 뭐 지금 어, 지금은 잘린 상태인데 요 사람이 이게 지금 국회에서 어, 이런 그 subpoena 어, 소환장이 오게 되면은 그 impeachment 탄핵 어, 청문회에서 이렇게 어, 증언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갖다가 했다라는 건데 요것이 이제 이 사람이 워낙에 이제 최측근이었다 보니까 예, 이 사, 거기다가 이 사람이 메모를 엄청 <laughs> 메모를 엄청나게 하는 사람이라 예전에 그 왜 저 저기 그 박근혜 그 국정농 저 최순실 국정농단 할 때도 그때 왜 메모를 갖다 엄청 잘했던 <laughs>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증거로 채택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그런 어떤 그 어, 상황하고 비슷한 비슷한 어떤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단지 이제 여기서는 어, 공화당이 이 상원을 꽉 쥐고 있으니까 뭐 이렇든 저렇든 간에 아주 결정적인 증거, 결정적인 어떤 증언이 나오지 않으면은 뭐 이렇게 좀 힘든, 거기다가 국민들이 거기에 어, 힘을 싣지 않으면은 좀 힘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또 이것이 이 탄핵에 대한 어떤 변수가 되겠다. 거기다가 잘린 사람이니까 <laughs> 잘린 사람이니까 불리한 증언을 갖다 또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 그렇고 그다음에 uh, Weinstein was charged with sex crimes in Los Angeles on the day that he, his criminal trial on similar accusations opened in New York. 그래서 와인스타인 지금 이게 저 미투 운동을 갖다가 촉발시킨, 전 세계적으로 촉발시킨 장본인이죠. 이 사람 <laughs> 와인스타인이 이제 지금 아 어, 드디어 이제 그 법정이 그 공방에 들어갔는데 어, 그 엘에이 법정에서 예, 그런 어떤 섹스 crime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어, 이 또 기소가 된 그 상태에서 어, 그 또 뉴욕에서 또, 또 뉴욕 법정에서도 어, 비슷한 어떤 그런 그 내용으로 기소가 됐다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Pompeo met with McConnell to definitely def, uh, definitively say he wouldn't run for a U S Senate seat in Kansas this year. 아, 지금 그죠, 폼페이오가 이거는 저기 미치 맥코널 그 Senate 어, 상원 어, 공화당 당수를 만나서 이 올해는 자기가 상원에 출마를 안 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 아무래도 막 impeachment 있고 그러니까 이게 좀 출마하기는 조금 예, 좀 버거, 버거울 수도 있고, 예, 뭐 개인적으로는 하면 좋겠지만 지금 어, 이 그 국무 그 그러니까 뭐 외교장관 같은 어떤 그런 어, 국무장관 의 어떤 그런 역할을 갖다 하고 있기 때문에 name value는 지금 인지도로서는 지금 가장 최상인 상태라 뭐 출마하면 좋긴 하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예, 정부 차원에서 또 이제 당 차원에서는 그렇게 안 하는 것이 좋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어, 선언을 하지 않았나, 약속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The administration plans to unveil new rules that will roll back Obama-era efforts to prod local governments into building more low-income housing in affluent areas. 그래서 지금 행정부가 그 오바마 정부 당시에 이렇게 어, 이 local 지방 정부로 하여금 예, 그 이 저소득층을 위한 어떤 그런 그 주택을 좀 이렇게 부유한 지역에, 부유한 층들이 사는 그 지역에도 만들 수 있게 해놓은 거를 갖다가 지금 행정부가 예, 지금 어, rollback 좀 무력화시키는 그런 상황이다. 뭐 좀 어떻게 보면 좀 typical한 전형적인 예, 이제 공화당은 부자들 위해서, <laughs> 또 이제 저 민주당은 좀 저소득층을 위해서, 이렇게 서민들을 위해서 뭐 그렇게 하고 이것이 뭐 다 완전히 좋다 나쁘다는 아니고 어떤 그런 어떤 그 어, 경향이 있다. 그런 경향과 뭐 딱들이 맞물려지는 그런 어떤 상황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서민 입장에서는 좀 그렇죠. 뭐 이게 부자 동네의 사람들이 아 우리 동네는 저기 저소득층 들어오면 안 된다. 뭐 이런 어떤 거를 옹호하는 듯한 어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어떤 디테일에 들어가면 다 이유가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정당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일단은 뭐 그렇다라는 거 하고, 그다음에 a mob attack on students at a prominent university in India sparked widespread condemnation and demonstrations. 그래서 인디아에서 지금 그, 그 대학교 캠퍼스에서 이런 어떤 뭐 폭력 집단, 아, 뭐 이, 어, 깡패 집단이 예, 그 어, 학생들을 이렇게 공격한 거에 대해서 지금 미국 저기 인도 전체가 분노하고 어, 데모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Japan's Justice Minister said the country will tighten security to make it harder for defendants like Ghosn to escape. 그래서 지금 어, 그 소유구의 외양간 고치는 <laughs> 그래서 일본의 어, Justice Minister 그, 그 법무장관이 앞으로 이렇게 어, 이 법적으로 이렇게 어, 이 defendants 그 뭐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그 법정 예, 법정에서 이렇게 고소를 당한 사람이 이렇게 도망가기 어렵도록 이렇게 그 security를 강화하겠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한 가지는 이제 이때까지 저는 거슨이라고 생각, 칼로스 거슨이라고 그랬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보니까 이게 S가 묵음이에요. 그러니까 고원, 고원, 예, 레바논 쪽에 그쪽 사람이라 아마 그렇게 S가 묵음으로 이렇게 발음되는 모양인데, 예. 팁, <laughs> 꿀팁. <laughs> 그다음에 group of men who allege they were sexually abused when they belonged to the Boy Scouts sued the organization in Washington 디씨. 그래서 그 이 보이스카우트도 뭐 이렇게 카톨릭 이 그에서 아 예배를 갖다 이렇게 돕는 이런 어린 어, 남자 학생들 뭐 이런 집단 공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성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추행을 당한 당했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가 많이 삐져나오고 있는데 그 보이스카우트도 한동안 이렇게 말이 좀 있다가 지금 다시 조용하더니 다시 이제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게, 그래서 한 일단의 이 남자들이 예전에 이제 자기가 보이스카우트 했을 때에 이렇게 어, 성추행을 당했다라는 그런 그 혐의로 해서 그런 저기 걸로 해서 이 보이스카우트를 지금 고소를 했다. 이 보이스카우트 조직을 워싱턴 디씨에 있는 조직을 고소를 했다라는 아, 기사를 마지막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뭐 캘리포니아에 가서 일 보더라도 <laughs> 가급적 자주 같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Boy from Southeast 요 보이세요 같이 리뷰하면서 세상 돌아가는 거, 미국 또 세계 경제 또 어떤 그 회사들, 금융 이런 것들이 돌아가는 것을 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